안녕하세요. 랜덤다이스 하는 하도입니다. 제가 처음 랜다를 했을 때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는 있었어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막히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영상도 보면서 다시 랜덤다이스를 하니까 혼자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막혔던 것들이 금방 뚫려 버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렇게 랜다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른 초보분들은 내가 처음 했을 때처럼 그랬겠지? 이런 생각에 도움 될 만한 것들을 그냥 유튜브에 올렸는데 많이 봐주셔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랜다 유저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릴 수 있게 고민, 연구, 노력해서 알려드리고 싶네요. 여러분들이 저를 키워주세요. 시청의 재물과 좋아요의 양분을, 댓글의 소환과 구독의 성장을, 여러분의 관심이 이 채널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